네, 안녕하세요. 마흔두 살 자궁선근종이라고 이제 질문하신 분이 있습니다. 마흔둘인데 자궁적출 얘기까지 들었어요. 이렇게 생리 중인데 끝나면 다시 가서 진료를 받아보겠습니다. 그러셨네요. 예, 예, 적출 말고 다른 치료법도 있다는데 그냥 방치해주면 어떻게 되나요? 우울하네요. 그러셨습니다. 음, 예, 자궁선근종은 여기 이제 모형을 가지고 설명을 해드리면은, 이게 자궁이 이제 삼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이렇게 있는데요. 겉에 살색이 외막이고요. 가운데 까만 게 여기 자궁 내막입니다. 근데 이게 이제 <clears throat> 요 까맣게 칠한 게 요 자궁, 요 근육 속 파고 들어와서 커지면은 이제 자궁 선근종이라고 그러고요. 자궁 전체가 이렇게 잘 커지고 저 출혈 잘 일으키고 통증이 심한 세 가지 증상이 특징이고요. 이 바깥쪽에 붙은 거는 우리가 이제 자궁 내막증이라고 그러죠. 자궁 바깥에 난소에도 갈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제 진단은 이제 영상 진단으로는 그 이제 초음파 검사 있고 엠알아이 검사 이런 게 있습니다. 영상 진단으로도 이제 가급적 저는 엠알아이로 보면 좀 확실하게 잘 보이는 것 같은데, 초음파로는 예, 선근종의 그 확실한 패턴을 갖추기 전에는 잘 구분이 안 될 때도 많은 것 같아요. 사이즈 재는 것도 좀 그렇고요. 예, 지금 상당히 충격적인 말씀을 들으셨을 것 같고, 이제 여기 그림에 보는 것처럼 십 센티미터가 넘어가서 한 십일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된 배가 이제 톡 튀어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평생 건강을 위해서는 뭐 난소나 자궁 관계를 불어서 뼈, 관절, 근육, 피부, 정신적인 노화, 이 종합적인 걸 다 보면은 자궁 보존 치료하는 것이 이제 좋습니다. 그래서 배가 나오실 정도면 십 센티미터가 좀 넘을 거로 추측이 되고요. 다른 좋은 치료법들은 이제 다른 선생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저는 이제 한방 치료와 주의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이게 만약에 지금 정확하지 않은데 자궁근종이라면은 정확한 검사를 통해서 자궁, 내막, 대장, 방광 등과의 위치관계를 잘 살펴봐야 되겠죠. 그래서 대량 출혈만 심각하지 않으면 한방치료가 대부분 가능하다는 거 이렇게 좀 참고해 주시고요. 자궁근종 한방치료의 목표는 이제 크기가 커지는 거 막아주고 줄여주고 숫자 줄여주고, 예, 여기 보면은 이제 자궁근종하고 내막 사이 틈새를 벌려줘서 출혈에 대한 원인 치료를 해주고요. 그래서 출혈, 빈혈, 피로, 어지럼증, 생리통, 유방창통, 항문주창통 등 각종 자궁근종 합병증을 치료해준다. 이게 이제 굉장히 그 일상생활에 큰 불편한 걸 치료하기 때문에 아주 큰 장점이 되겠죠. 만약에 자궁근종이라면 자궁, 아니 선근종이라면 자궁선근종 삼 대 특징 증세 부피 팽창, 대량 출혈, 심각한 통증이거든요. 이런 증상을 잘 치료하면서 성장을 멈추게 하면서 예, 예, 크기를 줄여주는 그런 이제 한방 치료를 하게 되겠습니다. 오타가 있어가지고 수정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한방 치료의 장점이라 그러면 일단 뭐 안전하다. 뭐 여러 가지 뭐 후유증 부작용 이런 거 없습니다. 하루 두세 번 마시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간편하다. 세 번째로 이제 통증, 출혈, 마취, 입원, 뭐 한약 마시면서 무서워 벌, 벌벌 떠는 분 없으시겠죠? 예, 두려운 부작용이 없다. 모든 자궁근종을 다 백 퍼센트 한약으로 현저하게 크게 줄여주지 못하지만 크기 축소, 증상 개선, 체력 보강 등 치료효과가 엠알아이와 초음파 입증되어 있다. 예, 크기 축소는 이제 액체성일 때 더 잘 됩니다. 근종이 딱딱하게 붙어 있는 거 잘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수술이나 다른 치료가 필요할 경우 협력 치료도 잘 된다. 수술 및 각종 열치료, 고주파형 사이프 등 색전술 뭐 이런 거 치료 후에 치료를 촉진하거나 여러 증상 개선과 체력 보강에 도움이 된다. 윈이다 이거죠. 자궁근종을 재발시키거나 악화시키는 식습관, 생활 개선 이런 걸 지도하면서 건강한 습관이 몸에 배도록 지도해드린다. 그런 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궁근종, 선근종 주의사항 밑에 있습니다. 이거 읽어보시고요. 참고해서 잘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궁근종 박사 김택 교수였습니다.